네, 안녕하세요. 하준티비입니다. 오늘은 자꾸 녹음할 때마다 이러네. 충전! 너 갑자기 왜 나오냐? 나오냐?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나 왜 무서운 소리 들려? 뭐지? 너도 와. 어디서 친구를 버리고 하려고 해? 왜? 오, 너 이거 먹니? 먹어. 왜 안 먹어? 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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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는 동생이 오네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좀, 아이, 우민마을아. 이 히로비는 뭐가 맛있어서 이렇게 먹는 걸까요? 저도 모르겠네요. 어디 갔어? 아, 기념품. 기념품 달아나. 누가 가져왔어? 써. 제가 얼마나 주민을 사랑하고, 사랑하고, 좋아하고. 방금은 제가 때린 게 아닙니다. 칼이 때린 겁니다. 그쵸? 가자. 쭈! 하이, 우민, 아, 참, 참. 싫어, 싫어, 너 싫어, 너 싫어.
지금은 쉴 수 없습니다. 근처에 몬스터가 있습니다. 지금은 쉴 수 없습니다. 근처에 몬스터가.
이게 더 깜짝 놀랐네. 잠깐, 잠깐. 있어? 너 왜 여기 따라와? 야! 야, 빠져. 우유 먹을 거야, 우유. 어떡하라고 난 우유 먹을 건데. 어? 그치? 기념품 하나 더. 오케이. 어디 갔어? 아, 여기, 여기가, 아, 여기.
한 번, 하나, 두 번. 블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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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록이었죠. 구분할 수 있게 막대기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이렇게 잠깐만. 그래가지고 이쪽은 나머지라고 쳐주면 나머지. 그리고 여기는 블록, 아니 표지판 제가 처음 얻은 거였어요. 도구, 글씨가 보여. 이 광석, 오케이. 나머지 이게 여기에 왜 먹이가 들어가 있어? 야, 살았다. 체력 한 칸 남기고 뭐지? 아까 저 잘 했습니다.
리스폰 지역 설정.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. 리스폰 지역 설정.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. 리스폰 지역 설정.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. 수 있습니다. 리스폰 지역 설정. 리스폰 지역 설정.
그래서 뭐 어떡하라고요? 여러 번 들었는데.